던지면 펴진다. 일 초, 일 초, 일 초. 일 초 만에 알아서 펴지는 핏테라 일 초 텐트. 해가 들어오는 그늘막 NO! 던지면 펼쳐지는 시원한 그늘. 탁 트인 에어 돔 형태 구조. 머리 위로 양옆으로 엄청난 사이즈. 세 사람이 충분히 쉴 수 있는 공간. 뜨거운 자외선 쉴 곳 없다. 일 초 텐트면 그늘에서 편안하게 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달콤하게 낮잠도 자고, 집안에선 아이들 놀이집 언제나 꺼내서 그늘 만들어주는 일 초 텐트.
와, 꽉 막힌 그늘막보다 훨씬 편하고 좋네요.
강하게 짓눌러도 놀라운 복원력. 가랑비가 와도 물 스며듦 적어 편리. 세련된 감성 디자인. 공원 가서, 바닷가 물놀이 때도, 나들이 나가서, 계곡에서, 밭일 하시다가 잠깐 쉴 때도, 어르신들에게도 필수품. 해가 다 들어오는 파라솔, 훨씬 넓고 큰 그늘로 시원한 일 초 텐트.
가벼워서 갖고 다니기 너무 좋고 일 초 만에 시원한 그늘이 되니까 너무 좋아요.
펴느라 고생고생 NO! 일 초 만에 펼치면 안락하게. 접느라 또 고생 NO! 순식간에 접으니까 저 편리. 가볍게 메고 다니기도 초간편.
공원에 나가면 땡볕이 힘든데 막히지 않고 뻥 뚫린 그늘막이라서 어디서나 펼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.
레저 스포츠 글로벌 수출 브랜드 비테라니까 품질 에이에스 책임 보장. 나들이 필수품 핏테라 일 초 텐트. 보관 가방까지 풀세트. 이, 삼 인용 첫 출시기념 초파격가. 지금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오만 구천팔백 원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에 품질 자신 있습니다. 지금 받아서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빨리 주문하세요. 없을 땐 땡볕에 그늘 찾아 힘드셨죠? 일 초 만에 시원한 그늘로 온가족 휴식. 이것이 차이. 핏테라 일 초 텐트. 하나, 기적의 일 초 자동 텐트. 그늘막 펴다가 한 시간, 두 시간 낭비? NO! 던지면 펼쳐지는 일 초의 기적. 접을 때도 순식간에 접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즐거움. 가벼운 나들이는 물론 계곡에서 물놀이, 뜨거운 바닷가 자외선도 걱정 없이. 캠핑 가서 보조 놀이 공간으로 오케이.
캠핑 와서 이 텐트 옆에 펼쳐놓으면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딱이네요.
둘, 넓고 큰 대형 공간. 탁 트인 에어 돔 형태 구조. 머리 위로 양옆으로 엄청난 사이즈. 세 사람이 충분히 쉴 수 있는 공간. 직접 비교해보세요. 삼각 그늘막에 비해 훨씬 크고 시원한 그늘 구조. 뜨거운 자외선에도 일 초 텐트면 그늘에서 편안하게. 강하게 짓눌러도 놀라운 복원력. 가랑비가 와도 물 스며듦 적어 편리.
텃밭 하시는 어머니께 보내드렸더니 밭일하다가 쉴 때 너무 좋다고 진짜 좋아하세요.
셋, 초편리, 초경량, 초스피드, 일 초 텐트. 무겁게 들고 다니는 그늘막이 아닙니다. 초경량, 가방에 쏙 메고 다니다가 언제 어디서나 일 초면 펼치니까 간편. 나들이 나가서 바닷가 물놀이 때도, 계곡에서 밭일하시다가 잠깐 쉴 때도 어르신들에게도 필수품. 집안에선 아이들 놀이집, 산소 갈 때도 일 초 텐트 들고 가면 쉴 때도 편하게, 아이들 데리고 공원 갈 때도 필수품. 차에 상비에 뒀다가 언제나 꺼내서 그늘 만들어주는 일 초 텐트. 레저 스포츠 글로벌 수출 브랜드 비테라니까 품질 에이에스 책임 보장. 나들이 필수품 비테라 일 초 텐트. 보관 가방까지 풀세트. 이, 삼 인용 첫 출시기념 초파격가. 지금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오만 구천팔백 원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에 품질 자신 있습니다. 지금 받아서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빨리 주문하세요. 던지면 펴진다. 일 초, 일 초, 일 초. 일 초 만에 알아서 펴지는 비테라 일 초 텐트. 해가 들어오는 그늘막 NO! 던지면 펼쳐지는 시원한 그늘. 탁 트인 에어 돔 형태 구조. 머리 위로 양옆으로 엄청난 사이즈. 세 사람이 충분히 쉴 수 있는 공간. 뜨거운 자외선 쉴 곳 없다. 일 초 텐트면 그늘에서 편안하게 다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달콤하게 낮잠도 자고, 집안에선 아이들 놀이집, 언제나 꺼내서 그늘 만들어주는 일 초 텐트.
와, 꽉 막힌 그늘막보다 훨씬 편하고 좋네요.
강하게 짓눌러도 놀라운 복원력. 가랑비가 와도 물 스며듦 적어 편리.
세련된 감성 디자인. 공원 가서, 바닷가 물놀이 때도, 나들이 나가서, 계곡에서 밭일하시다가 잠깐 쉴 때도, 어르신들에게도 필수품. 해가 다 들어오는 파라솔, 훨씬 넓고 큰 그늘로 시원한 일 초 텐트.
가벼워서 갖고 다니기 너무 좋고 일 초 만에 시원한 그늘이 되니까 너무 좋아요.
펴느라 고생고생 NO! 일 초 만에 펼치면 안락하게. 접느라 또 고생 NO! 순식간에 접으니까 초편리. 가볍게 메고 다니기도 초간편.
공원에 나가면 땡볕이 힘든데 막히지 않고 뻥 뚫린 그늘막이라서 어디서나 펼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아요.
레저 스포츠 글로벌 수출 브랜드 비테라니까 품질 에이에스 책임 보장. 나들이 필수품 비테라 일 초 텐트. 보관 가방까지 풀세트. 이, 삼 인용 첫 출시기념 초파격가. 지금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. 오만 구천팔백 원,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에 품질 자신 있습니다. 지금 받아서 써보시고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빨리 주문하세요.